잘 들어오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Now you know I had to go, I had to go. I still love you. I hope you know, I hope you know. Can't deny the truth. We were never meant to be. Sorry I had to leave. Oh, yeah. Oh.
안녕하세요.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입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도어를 열었을 때 보이는 이 빨간 부분, 불이 안 들어와서 불을 장착해 볼까 하는데요. 유튜브에 보면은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MQ4 차량에 바보등은 설치 안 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셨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어보기 위해서 그 전에 제가 선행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도 똑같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따라오시죠. 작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필요한 연장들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구매한 이 면발광 LED가 빨간색이 어떤 건지 찾아야 돼요. 그래서 power supply를 준비했고요. 다음 가위, 라이터, 그리고 절연 테이프, 흡음 테이프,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탈거할 때 쓰는 헤라 리무버, 케이블 타이, 저 면발광에 납땜을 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납과 인두기, 그리고 전동 드릴과 배선 테스터기. 면발광 LED 색깔을 한번 찾아볼게요. 약간 녹색, 얘는 보라색이네요. 노란색이네요. 얘가 제일 많이 쓰이는 하얀색, 빨간색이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취향에 맞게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을 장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빨간색을 장착을 해볼게요. 면발광은 촘촘하게 많이 박혀있기 때문에 확산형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LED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마디가 보이는데요. 까만 선이 보이죠? 실선. 실선을 자르면 뒷면에 납땜을 할 수 있게끔 PCB가 되어 있어요. 한 칸을 자르고 그 다음 한 칸을 더 잘라서 두 칸을 두 줄로 만들어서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실선에 맞춰서 잘라 보겠습니다. 자른 다음 뒷면을 양면 테이프를 까보면 금속 재질로 되어 있는 PCB가 보이죠? 더 까보면 위쪽은 플러스 12V가 써있고 아래쪽은 GND가 써있죠. GND는 그라운드입니다. 마이너스죠. 위쪽을 빨간 선을 납땜할 거고 아래쪽을 까만 선을 납땜을 해줄 거예요. 먼저 이 기판 쪽에다가 납을 묻혀주세요. 그 다음 배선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살포시 눌러주면 납이 잘 안 녹으면 이런 식으로 보여드렸던 power supply를 이용해서 납땜이 잘 됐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도 잘 됐네요. 도어 트립을 탈거하기 전에 숨은 볼트 찾기를 해야 됩니다. 피스는 이 안쪽 까만색 패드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찔러 넣고 제끼면 이렇게 빠지죠. 뺀 다음 여기 있는 십자 피스를 풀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피스를 하나 풀어줬으면 플라스틱 헤라를 모서리 쪽에 집어넣고 툭툭 하고 빠집니다. 좌우로 비틀면서 뽑아주세요. 탈거를 하면 보이지 않는 곳에 제 역할을 해주고 있는 배선들이 있어요. 하나씩 탈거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 초음파 융착기로 해서 플라스틱을 살짝 녹이고 밀착시켜 줬는데요. 하나만 뜯겠습니다. 빨간 부분을 탈거를 해서 이 안에 아까 그 면발광을 심어 줄 겁니다. 탈거하는 방법은 꺾인 송곳을 이용해서 밀어 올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탈거가 됩니다. 바로 이 부분에 면발광 LED가 들어갈 건데요. 높이도 딱이죠. 간섭 없습니다. 이렇게 두 줄로 정 가운데다가 장착을 해볼 건데요. 배광 한번 대보시고 배선이 뒷면으로 도어 트림 안쪽으로 나와야 되니까 이 정도 홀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공구를 설명드릴 때 스텝 드릴 날을 빼놓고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왜 가정에 하나씩은 무조건 있잖아요. 갖고 오세요. 홀을 뚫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배선을 먼저 집어넣고 홀에 당긴 다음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서 뒷면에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적당히 반듯하게 붙이세요. 그 다음 탈거에는 바보등 케이스 조립해 주겠습니다. 밀어 넣어 줄게요. 그 다음 전원선을 찾아서 연결을 할 건데요. 지금 여기 보면은 하얀 택이 보이죠? 여기 보면 이 커넥터를 양옆을 눌러서 이렇게 빼준 다음 커넥터 부분에 절연 테이핑 돼 있는 거를 테이프만 좀 까볼게요. 나와. 이렇게 두 개 같은데 요즘 나오는 차들은 도어 감지선이 마이너스 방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빗불에다가 빨간색 플러스 선을 묶어주고요. 다음 문을 열었을 때 나오는 마이너스 선에다가 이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됩니다. 상시 전원선 빗불 선을 피복을 벗겨서 플러스를 해결을 해주겠습니다. 피복만 벗겨지게 얘가 마이너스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배선 테스터기로 이용해서 얘가 빗불이 맞는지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선이 맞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힌지 부분에 접지를 시켜 놓고요. 왜 여기다가 접지를 시키냐면 12mm 볼트가 안쪽을 파고들어서 체결이 되어 있죠. 우리 순정 차체는 원래 마이너스가 흘러요. 이 볼트에도 당연히 마이너스가 흐르겠죠. 마이너스 접지해주고요. 여기 갖다 대면 전기 나오죠? 전기가 들어오면 얘는 빗불선이 맞는 겁니다. 이번엔 빗불선에다가 접지를 묶어 놓고요. 마이너스로 의심이 되는 이 녀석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들어오죠? 이 친구 마이너스가 맞는 거예요. 이제 이 연장선을 이용해서 플러스선과 마이너스선을 이어줄 겁니다. 절연 테이프로 마이너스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반대편 배선에 여기는 이제 전기가 흐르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부터는 쇼트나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플러스 커넥터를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똑같이 연결해 주겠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LED 커넥터와 한번 꽂아서 잘 들어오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예쁘네요. 그러면 이제 순정 상태와 동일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절연 테이프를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이 아래 하단면도 흡음 테이프도 한번 더 감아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 클립도 빼줬죠. 다시 한번 꽂아볼게요. 똑똑 소리 나게 꽂아주고요. 이 배선을 제가 좀 여유있게 작업을 해놨는데 여기 부분이나 이 하단 부분에 고정을 안 해주면 차량이 움직일 때 이렇게 탁탁탁탁 잡소리가 납니다. 그걸 방지해서 흡음 테이프도 감아줄게요. 이제 조립을 해줄게요. 이 스피커 부분을 주의해서 이 스피커가 찢어지면 안 됩니다. 대참사입니다. 큰일 납니다. 근데 스피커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크렐 옵션이 빠져있는 쏘렌토여서 너무 저가형 스피커가 들어간 걸로 판단이 되는데 나중에 제가 이 스피커도 한번 교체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탈거할 때 자세히 안 봐서 기억이 안 나는데 커넥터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오늘 작업했던 이 커넥터도 꼽아줄게요. 다음 위쪽부터 위쪽 이 라인을 맞춘 다음 아래쪽 핀을 퉁퉁 쳐서 체결을 해줄 겁니다. 체결하겠습니다. 패드도 살포시 올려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MQ4 차량의 바보등 이 부분 도어를 열었을 때 보이는 이 빨간색 플라스틱 커버 안쪽에 들어가는 이 바보등을 설치해 봤는데요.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신 작성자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설치한 것도 있지만 사실 이게 요즘 나오는 신차들에는 이 옵션이 많이 빠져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앞으로 시청자분들이 장착을 해보고 싶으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게 있으면 댓글로 요청해 주시면 제가 뭐든지 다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쏘렌토 맥가이버 쏘↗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